예, 어, 지금, 어, 수평을 맞추다 보니까 요, 요 정도 떠, 떴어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어, 여기다 왁구를 넣고서 무수, 무수축 시멘트요?
예, 잠깐만 꺼보세요.
예. 아, 괜찮아요.
잠깐만.
다 얘기해도.
이게, 이게 원래 이걸 조정을 할 때 이, 이 너트가 밑에 있어가지고 이게 맞춰가지고 어느 현장이든 이게 정확하게 맞을 수가 없거든요. 이제 레벨을 맞춘 다음에 이 밑에가 이게 가라앉지 않게끔 무수축 시멘트라고 있어요. 그걸, 그걸 여기다 부어요. 예. 그러면 그거는 수-, 글자 그대로 수축이 안 된다 그 뜻이니까 이게 힘을 이제 그대로 받는 거죠.
음, 음,
여기에.
어, 그러면 그, 그거는, 그,
이거 필수예요. 필수. 어디든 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건 강도가 얼마나 돼요, 그거는?
강도는 보통 이런 거, 이런 거 칠 때 버림 백팔십 치고 이런 거 이백사십 이상 치고 이러는데 이건 거의 뭐 한 사백 이상 나올 거예요.
아, 무수축이.
예.
아, 그러면 콘크리트, 콘크리트보다 더 단단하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렇죠.
어,
아주 망치를 때려도 안 꺼져요.
아,
아주 방수할 때 보면 그 엄청나게 강하죠. 그 정도 돼요.
음, 예. 그거 들어, 들어가기 위한 이제 왁구를 짜는 거죠, 이제.
예.
예, 예. 좀 이따 무슨,
못을 박다가 이만큼 남기는 건 나중에 이렇게 빼, 빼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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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왁구를 다 만들어 가지고 무수축 시멘트를 갖다가 흘려 들어가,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계단 건너가는, 음, 그 재료를 갖다가, 어, 지금 자르고 있습니다. 어, 저게 어, 전체 폭이 일 미터인데 이것은 오십, 오십씩 나가니까, 아, 거의 구십이 되겠죠. 구십으로, 어, 계단 하나에, 계단 하나에 저거 두 개씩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금 절단하고 있습니다. 날갈아 끼는 게? 안 빠져?
안 들어가요.
그 렌치 없어? 렌치 어디 있을 거야? 한번 해봐봐. 거기 있네.
위에도 하고 아래도 해야 돼. 여기는 하면 안 돼.
자, 이렇게 해서 계단 뼈다구를 다 만들어 놨어요. 이제 여기다가, 어, 나무 판만 붙이면은 들어가고, 어, 약간의 그 인테리어만 하면은 뭐 별 문제가 있겠습니까? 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요 판을 두 개를 갖다 댔어요. 이걸 밑에를 우리 오십에 오십짜리 삼 점 이 티 예, 돼가지고서 요렇게 부착을 했습니다. 밑에다가 딱 각관 하나 대고 삼십에 이십오에 이십오짜리 대고 그 위에다가 오십에 오십짜리 이 각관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걸쳐 놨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좀 더 해야, 보강해야 될 게 가운데를 하나, 아, 더 해주게 되면 더 확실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계단을 쭉 만들어 놨는데, 이제 판만 잘라 가지고서 갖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집어넣고, 어, 이 각관도 전부 다, 아, 이제 뭐 말아서 어떻게, 에, 이제 그, 그 처리를 해야 되겠죠. 예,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다 됐고요. 뼈다귀는 거의 완성이 됐고, 어, 여기도 또 이제 계단을 또 한 두 계단 또, 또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거 남아 있습니다. 예, 요렇게 계단이, 예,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끝까지 한번, 음, 이 부분은, 에, 또 한번 만들면서, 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라우팅 무수축 시멘트는 비율이 이거 한 포당 사 리터에서 사 점 삼 리터.
뭐, 뭐가요?
물, 물, 물하고 이거 배합을.
물이?
배합은 제품 한 포 이십오 킬로그램당 혼합수를 사 내지 사 점 삼 리터. 그러니까 이제 리터 수는 이게 이 리터짜리, 이 페트병 이 리터짜리니까 이걸로 두 개 하고 삼이니까 뭐, 예,
아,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요거, 요거 한 포에, 요거 한 포에 물이 사 리터, 사 리터에서 사 점 삼 리터 들어간다는 얘기죠?
살이, 예, 예. 그러니까 이거 반포만 할 거니까 이 점 한 이 정도, 이, 이, 이 리터 이 페트병 하나 하고 한 이 정도 하고서 이제 이거 반포를 넣고 할 거예요.
예. 그치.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그 이게 탭, 여, 여, 이걸 잘해야 돼. <laughs>
음. 반포 가지고 될.
잠깐만, 잠깐만. 저거, 저 바가지. 바가지로 세 개만 더.
그래, 바가지로 갖다 푸는 게 낫겠다.
저 다 부어, 다 부어, 다 쏟아.
자, 무수축 콘크리트인가요, 이게?
무수축 시멘트.
무수축 시멘트?
예.
아, 이렇게 들여 붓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근데 냄새가 별로 안 좋은데?
뭐 새는 데 없어?
뭐 화학 성분이 있는가 보지?
망치 갖고 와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렇지, 좀.
됐어. 그 다음.
음.
야! 일로 와요.
정밀기계 철골 기초용, 교량 조인트용, 앙카볼트 고정용 등 이십오 킬로그램짜리 하나에.
마지마, 마지마, 마지마. 먼지나, 먼지. 놓고 해.
이게 얼마야, 이게?
예?
얼마야?
몰라. <laughs> 봐야 돼. 한 만, 만, 만 한 이천 원?
음. 어, 뭐 용도에 비해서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네.
어.
지피 사백, 강도가 사백이라는 얘기가 모르겠다.
그걸, 이걸 왜 여기다 꼬아? 이걸 있지, 이렇게 잡아, 이렇게. 저거.
무수축 몰타를 갖다가 부어가지고 기둥 밑에 이렇게 했습니다. 이 모양으로 나오네요. 이것이 완벽하게 굳어져야 될 텐데 아직 덜 굳었는가 봅니다. 예, 의자 베이스를 붙이고 있습니다. 수평 딱 맞춰가지고.
저쪽 걸 찍으세요.
에?
저쪽 걸 찍어.
왜? 가장 안 되는 걸 찍어야 돼.
빵꾸 났는데.
맞고 났어? 이런 식으로 접어가지고서 일단 땜을 했어요. 피스를 또 박을 건 또 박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의자 베이스를 이렇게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창문이 들어갈 곳을 수평 딱 맞춰 가지고서 그 창문에 그 무게가 있기 때문에 밑에다가 아예 하나 고였어요. 어, 백오십짜리 각관을 갖다가 하고, 어, 또 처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 기리바리를, 어, 댔습니다. 이거는 판넬 속에 묻혀 들어가는 겁니다. 수평 딱 맞춰 가지고서 창문 지지할 수 있는 지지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냥, 그냥 창문을 안 치게 되면은, 창문을 안 치게 되면은 이, 이 판넬 힘만 가지고서는 주저앉더라고요. 창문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에, 그러다 보니까 뭐 시공해 놓을 때 문제가 없겠지만은 시공 다 해놓고 시, 시간, 시간이 가면은, 어, 시간이 지날수록 주저앉더라고요. 그래서, 어, 하자가, 하, 그냥 그야말로 하자가 되겠죠. 그래서 그걸 방지하고자 아예 그냥 각관 백에 백짜리를 갖다 놓고, 어, 수평 맞춰 가지고 설치해 놓고 이 이후에 이제 창틀이 올라가는 거죠. 어, 이렇게 해 놨습니다.